자, 두산중공업 지금 보고 있습니다. 매출 현황이 현재 이 회사가 매출이 많이 꺾였어요. 보시면 19조, 17조, 14조, 13조, 14조. 예, 매출이 이제 상당히 이렇게 좀 꺾어 있는 상태고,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뭐 중간에 적자가 한번 있었고, 영업이익은 뭐 그래도 뭐, 예, 웬만큼 유지하고 있네요. 예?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요때 적자가 아주 컸고요. 예, 당기순이익상에 굉장히 적자가 계속 누적되고 있는 흐름 같아요. 현재는 영업외 손익도 굉장히 크네요. 예? 이 회사는 글쎄요, 2018년도가 턴이 될까요? 됐을까요? 일단 현재 2018년도 추정 재무제표로 보면, 매출은 뭐 조금 늘은 수준. 네, 그리고 뭐 당기순이익은 여전히 적자 상태고, 그랬을 때 PBR은 게 자산가치 대비해가지고 주가는 저평가되는 거 맞는데, 수익성에서 전혀 지금 회사가 적자 투성이라 굉장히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요. 회사가 최근에 발표한 거 있었나요? 유상증자 또 한다네. 예, 유상증자 재무구조 개선을 위한 유상증자 3,500억. 예, 이거는 주가가 희석되는 그런 요인이라 그래서 더욱더 좀 하락이 더 셌네요. 예, 이제 이 종목은 그래서 지금 당장은 조금 올라가기가 어렵지 않나 싶어요. 주가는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 건 맞는데, 네, 그래서 이 종목을 기술적으로 만약에 다시 본다면 지금은 기술적으로 보기가 굉장히 좀 불편한 그런 것 같아요. 유상증자까지 껴 있어가지고 적극적으로 들어갈 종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실적이 개선된 것도 아니고, 그래서 만약에 그래도 이거를 기술적으로 꼭 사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면, 지금 보시면 무브먼트가 계속 아래로 내리고 조정 주고, 뭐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고, 마치 비트코인 같아요. 그 다음 조정 좀 줬고, 여기 이후로 이제 봐야 한다는 얘기예요. 여기 이후로 봤을 때 그나마 기술적인 체크를 해보면 확장값으로 이렇게 볼 수 있죠. 예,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이거 지금 뭐 유상증자가 껴 있어가지고 주가가 더 빠진다고 일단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더 빠진다고. 예, 그래서 138% 수준까지 확장값으로. 예?
네, 그 정도에서 144% 거기나 가야, 예, 그나마 뭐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 있는 형태의 흐름들. 그렇게 보시면, 네, 뭐, 한 7,000원 정도 되나? <laughs> 예, 요 7, 8,000원 요 정도 수준에서나, 예, 그 정도 수준에서나 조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어떤가 싶어요. 예, 더군다나, 예, 21일짜리가 오늘 나온 거네. 3,500억 유상증자까지 나와가지고. 예, 일단 대표적으로 업황 개선 아직 안 됐다. Turnaround 못 됐다. 그러다가 유상증자 또 한다. 예, 악재, 주가의 악재 요인 같아요. 예? 하지만 뭐 어쨌든 이 회사가 자산가치 대비해서 뭐 그래도 비교적, 예, 내용은 있는 회사니까, 예, 지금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7,000원, 8,000원 레벨 있죠? 거기까지 하락하면 거기서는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 있는 자리지 않나 싶어요. 예? 7, 8,000원. 그 자리가 확장 익스텐션으로, 네, 확장 익스텐션으로 볼 때, 예, 138, 100, 웬만하면 이 자리 잘 안 뚫립니다, 여러분, 기술적으로. 예, 이 확장가 138, 요 그랜드 확장의 그 자리니까 웬만하면 잘 안 뚫려요. 138, 144, 그 자리. 7, 8,000원 수준을, 예, 그 정도 수준에서 관심을 가져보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.